오늘이 첫 영상이다.
한 명만 더. 됐다.
자, 해볼까 한번.
카오스 너무 좋다.
두 명만, 아니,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고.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어우, 떨려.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떨린다.
한 명만 더. 땅콩이 살짝? 땅콩이 살짝? 땅콩이 살짝? 땅콩이 살짝?
그만해. 달라 그만해. 가드빔.
오늘 첫
가드빔.
가드비.
영상이니까.
우와, 106이다. 개꿀띠.
오, 씨발 뭐야.
마이크 아무도 안 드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스토커 안 되네. 뭐세요 혹시? 5만원님 <clears throat> 뭐예요?
그 096인가?
했으면 좋겠는데.
그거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는데 막 우는 애예요? 그러니까 우는 애예요. 뭐예요? 우는 애예요?
뭐 우는 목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컴퓨터예요? 그러니까 막 뚜벅 뚜벅 걸어가고 속도도
네, 그 뚜벅뚜벅 걸어가고.
막 이러면서 소리 들리고.
네네네네, 맞아요.
근데 006 맞아요. 그 약간 색깔 약간 빨강색이고 화면 약간 이제 공산당 스타일로.
네, 살짝 빨개요.
그거 096 맞고요. 079 있군요.
네.
치구님 그거 그 마이크 되든 안 되든 한번 Q키 눌러보세요. 잠수하니까 확인하게. Q키 한 번만 눌러보세요. 다시 한 번만 눌러주세요. 부다다당님 마이크 되잖아요. 근데 마이크 되는 거 잘하는데? 가드 확인. 어쩌면 까지도. 가드 확인.
음.
가드 컷. 079님. 마이크 되시네. 045방 갔어요? 049방 갔으면 마이크 한 번만 Q. 안 갔어요? 컷.
096님은 checkpoint 어딘지 아시죠?
어, 어디더라?
096님 왜 거기 있어요? 구상구님이랑. 왜 여기 있어? 한번 그 차에 떠나보시고 저는 저 형은 내려가 볼게요.
제가 한지 얼마 안 돼서 잘 몰라서.
그러니까 checkpoint, 그러니까 그거를 이게 꼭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맵이 계속 랜덤으로 바뀌어요.
네.
할 때마다.
아,
그러니까 맵 구조는 똑같은데 방이 다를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맵 구조는 계속 일정하게 바뀌는데 그 방 같은 거는 공치고 방금 나 죽이려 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네. 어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돌쇠 찾았고.
음, 처음인데 잘해야 될 텐데, 이걸.
아, 미안, 미안. 내가 뭔가 실수 잡았다.
이거를,
댕댕이님 가요. 그쪽으로 갑니다. 오케이, 컷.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있었던 곳이,
Checkpoint 열린 소리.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어씨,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어, 씨발, 뭐야, 왜 죽었어?
SCP-096 successfully terminated by automatic security system.
뭐야? 뭐지?
SCP-106 contained successfully by class
아, 아이,
내가 LT였.
personnel.
어?
우리한테 또 죽었어.
빨리 가.
아, 이걸, 잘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걸 잘 모르겠네, 할 줄가. 뭔가 아는 게 있어요. 와, 하도 말도 잘 됐네. 오.
개꿀.
어쉐.
Out.
아무 일도 없었다.
어제
아.
끝나자마자
젠장
믿고 있었다고.
개꿀.
개웃음.
어제.
끝나자마자 들어왔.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첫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간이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